안녕하세요. 다육맘티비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요, 어, 따글따글 이렇게 잎꽂이로 자란 아이들이랑 어, 엄마랑 엄마랑 이렇게 한번 합식을 해보겠습니다. 어, 그야말로 제 나름대로 <laughs> 합식을 해보려고요. 여기다가 이 화분에다가 합식을 해보려고요. 예쁠 것 같지 않을까요? 예쁠 것 같죠? 우리 그럼 한번 같이 엄마랑 아가랑 같이 한번 합식을 해봅시다. 아, 굵은 마사 넣고 굵은 마사 넣고 일단 엄마를 엄마도 그렇게 분갈이 한 지 오래되지는 않아서요. 어, 뿌리가 많지는 않은데 <laughs> 뿌리가 실하네요. 좋네요. 잘 크고 있었네. 어, 그러니까 얘, 얘 잎장 띈 거가 얘네들 잎꽂이 한 건데요. 이렇게 잘 컸어요. 어, 이렇게 잔뿌리 좀 정리해주고 이렇게 심고 이렇게 심어 보려고요. 일단 엄마부터 한번 심을게요. 배양토 넣고 배양토를 넣고 얘는요 조금만 세게 건드리면 잎장이 그냥 떼어져요. 그러니까 좀 만지실 때 살살살살, 그리고 뿌리 잘 살게 살짝 들어서 살살살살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우리 아가들, 와 진짜 따글따글이에요. 어쩜 얘가, 얘가 엄마보다 뿌리가 더 좋네요. 따글따글 따글따글들.
어메. 아, 잎장이 또 떨어지네. 잎장도 떨어지고 옆에서도 또 막 나오고. 얘는 진짜 번식 하나는 끝내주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다육이, 아니, 그러니까 큐빅 프로스트 값이 좀 싸죠. 저렴해요. 얘를 인터넷에서 싸게 오백 원, 천 원인가 주고 산 것 같은데, 근데 이 번식이 이렇게 잘 되니 한, 한 삼 개월 키운 것 같아요. 삼 개월 동안 번식이 이렇게 잘 됐답니다. 와, 완전 부자 됐어요. 큐빅, 큐빅 프로스트 부자 됐어요. 아, 진짜 이제는 겨울도 또 걱정해야 되고 해서 다육이를 더 들이기도 그렇고, 아, 지름신은 여전히 발동은 하는데 그랬다고 아, 들이기도 공간도 그렇고, 아, 참 그야말로 고민이네요. 고민. 고민입니다. 이게 화분이 은근히 자리를 많이 차지해요. 어. 이렇게 앉혀주면은 될 것 같아요. 어때요? 작품 됐죠? 큐빅 프로스트 작품. 너무 멋져요. <laughs> 저만 멋진가요? <laughs> 맨날 저만 이쁘고 멋지죠? <laughs> 아, 그래도 어떡해요. 좋은 걸, 예쁜 걸, <laughs> 멋진 걸. 커다랗게 작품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는 완전 그야말로 흙장난 소꿉놀이 하고 있어요. 근데요, 너무 좋아요. <laughs> 너무 행복해요. 음.
음. 빈틈없이 배양토는 꼼꼼하게 잘 넣어줘야 해요. 그래야 얘네들이 뿌리가 잘 살 수 있으니까요. 어떤가요? 작품이 됐나요? 배양토를 꼼꼼히 삭삭삭 삭삭. 얘네들도 막 묻히네. 삭삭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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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삭삭삭. <laughs> 아, 예쁘게 제 마음, 제 마음은 <laughs> 제가 보기에는 너무 예쁘게 잘 심, 심어졌는데 <laughs> 여러분들은 또, 또, 아, 웃으실 것 같아. 쑥스럽기도 하고. 근데요, 이게요, 잎이 떨어지는 게 더 많으네요. 잘 살으려면 꼼꼼하게 해주고, 음, 마사를 위에다 살살살 자리 잘 잡아라. 그리고 뿌려줘야 되겠죠. 어, 저는 요 꼬물이들이 너무 귀여워요. <laughs> 너무 좋아요. 얘네만 보고 있으면. 근데요, 잎꽂이 하는데 꿀팁 한 가지. 일단 뿌리가 나오잖아요. 그러면요, 뿌리가 나오면 물 분무기로다가, 물 분무기로다가, 어, 식초물을 살짝, 식초 한 두어 방울만 떨어켜서 식초물로다가, 어, 아침 저녁으로 살살살 뿌려주는 거예요. 그렇다고 너무 많이 뿌리면 안 되고요. 조금만, 살짝만. 너무 많이 뿌리면 물르잖아요. 그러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살살살 뿌리면 잎꽂이 너무 잘 돼요. 어, 근데 꼭 뿌리가 나왔을 때 뿌려줘야 돼요. 센 거에다 뿌리면 안 되고요. 알았죠? <laughs> 아, 어떤가요? 예쁜가요? 예쁜가요? 어때요? 어울리나요? 제가 봤을 때는 작품 같은데 작품 아닌가요? 작품 같아요. 작품이라고 우기고 싶어요. <laughs> 오늘도 제 영상 이렇게 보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늘 행복하시고요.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